충북 진천에서 올라온 고향에서 온 편지. 범죄 없는 마을로 유명한 진천군 덕성면 석장리 장안마을. 일명 호박마을로도 잘 알려진 이곳은 알콩달콩 호박연대만큼이나 인심 좋은 고장이다.
잠깐, 잠깐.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그래? 뭐 하러 가세요?
과수원에요.
과수원에?
네.
뭐 하러요?
배.
아, 저기 배가 아닙니까요? 여기? 아, 이거 비 오는데 이제.
이제 다 끝나가는 걸 뭘.
끝나가요? 왜요? <laughs> 아이고, 좀 얘기 좀 해요. 아, 잠깐만 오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야, 이게 날 추우니까 여기다 계시네. 뭐 하세요? 아, 풀 뽑는 거예요?
이게 뭔지 아셔요?
이거요?
네.
그 네잎클로버.
아이, 담배, 담배.
이 담배요?
담배, 담배.
담배가 두 개씩이나 갖고 다니시네.
그건 이제 양반이 있을 적에는 이제 손님 대접하고.
예.
이거 피우고.
아, 이 88 담배는 손님 접대용 담배고, 솔 담배는 할머니가 피시고.
아. 네.
아.
아, 우리나라 담배 피우고 나 담배 피우지 말아요. 아, 맛있다.
아, 친구세요?
하트 친구.
네?
하트 친구.
하트 친구? 500원 따고 500원 뜯기는 친구?
500원 안 따요. 100원도 따고 그러지.
100원 할머니는 하트 치면 누가 좀 따세요?
그늘거리가 잘 따가.
예?
내가 제일 많이 따요. 시방 많이 따다 놨어요. <laughs> 집이.
집이? 얼마나 따놨어요?
한 3만 원 되지.
3만 원?
아, 이렇게 오셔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 너 뭐라고요?
아이, 당연하지라 속속이요.
속색이에요?
속색은 보통 새기는 게 아니요.
오.
아이, 밤에 술 먹고 들어가면 새기지.
술 먹고?
어, 술 먹고 보통 새기는 게 아니요.
이 영감님은 말할 것도 없이 걸음을 걸어도 이라고 와서 가지고 와서 이렇게 자꾸고서는 그냥 이렇게 싸놔.
할아버지, 지금 이 얘기를 딱 우리 할머니들한테 들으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 썩 좋더라랴. 정말 보니까. 국민 여러분, 술을 앞으로 좀 덜 먹겠습니다. 내 정신 차려서 덜 먹을 테니 염려 좀 놓으세요.
자, 이제 믿으시겠어요?
안 믿어요.
아이,
안 믿어져.
못 믿어, 안 돼.
아니, 그러면 할머니는 부인이 아니니까 하면서 할머니 믿으시겠어요?
못 믿어.
아저씨 별명이 뭐예요? 아저씨 별명이 젖소 아저씨예요?
아, 그렇다.
그러면 <laughs> 그럼 저 사모님 별명은 뭐예요?
저저 부인이지 뭐. 아하, 기구나 운다 아빠. 안다.
아!
조금 먹는 거예요, 지금.
약속했잖아요.
예, 약속을 했기 때문에 반에 반잔 먹는 겁니다.
예. 예.
국민 여러분들 그런지 아세요?
조금만 드셔보세요, 그럼. 자, 입 하나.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조금만. 약속을 어겼습니다, 드디어.
안 어길게요.
한번 해보세요.
예.
서센 오빠 진천 한 번만 내가 잘해줄게. 나 팬이야.
권영양새 사랑합니다.
태원아, 여기서 이렇게 저기 하는 거니까 보고 싶으니까 한번 왔다가 준호하고 한번 왔다가 해요. 또 짓거려. <laughs> 아이, 짓거려 봐 또. 어이.
수아라! 대법원에서 뭐가 날라왔는데 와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야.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야?
언제 올겨? 아이, 늙은이들 만나도 그래. 그렇게 안 오면 되는겨? 좀 와봐야지.
방에 들어가 먹지. 방으로 가져가, 방으로.
그러니까 아이, 술은 여기 가져오지 말고.
방으로 가져가, 방으로.
아유, 아이, 술은 가져오지 말고. 에이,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또 한 거 들어. 먼저 가냐, 싫다 소리 안 하고 이제 그만 가지고 가. 어, 가져, 저리 가, 저리 가냐. 저리 가냐, 저리 가. 아이, 저리 가라잖아, 이제 그만해. 아이, 저리 가, 이제. 응, 끝나는 게 저리 가. 태원아.
형님 왜 그래?
군산에 둘째 아들도 아무 일 없지?
세원이 엄마도 잘 있고 세원이도 잘 놀고 여기도 아무 일 없이 다 무고한데 잘들 있어.
형님, 요번에 현중 아빠가 동네 이장직을 맡게 됐어요. 그리고 저는요, 동네 분회장직을 맡고 있고요.
저는 옥동초등학교 3학년 1반 부반장을 맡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동네가 주야장천 농사철이 낮아서 일 안 하고 참말로 눈코 뜰 새 없이 일하고 내 동생 시체 동생도 청주서 회사에서 다니다가 석 달 넉 달씩 부도나가서 하도 못하고 일도 못하고 요새 임시로 다 회사 다니기는 다니는데 아직 월급도 못하고 큰 고통을 받고 있단다.
촌에서 고생을 너무 많이 시키고 해서 항상 미안한 거 있어요.
선녀야, 이거 대전에 있는 선녀 이거 좀 봐라. 방송에 지금 그래서 와서 우리 사진 찍고 논다 지금. 오늘은 하면서 이제 이남 중심에서 시집이 나가거라. 그럼 되는 게요? 된게요?
나한테 서운했던 것도 있고 그렇잖아. 얼른 얘기해봐 한번. 어? 빨리 해봐 얼른.
어머니 아빠
앞에 쳐다보면서 왜 이렇게 쑥스러운가? <laughs> 얼른 보라니까. 장인 장모님, 그 보라 엄마가 너무나 쑥스럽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숫기가 없어가지고 제가 너무나 힘듭니다. 이게 <laughs> 어떻게 딸을 그렇게 놨어요? <laughs> 재밌게 좀 놔주죠. 어?
아빠, 저 여기서 잘 살고 있어요. 어디 계신지 몰라도 꼭 사업에 성공하셔서 저와 함께 같이 살아요. 아빠 힘내세요. 아빠, 저 정말 보고 싶어요.
아빠들이 아빠를 불러.
아빠 보고 싶어요.
아빠, 저 동생 잘 보고 있을 테니까요. 몸 건강하시고요. 꼭 사업에서 용기를 갖고 성공하세요.
자, 찍겠습니다. 자, 할아버지, 할머니 제 설명을 잘 들으세요. 먼저 할아버지가 엿을 발로 딱 깨고 한번 호 분 다음에 엿치기의 생명은 구멍! 그 다음에 호박엿은 진천 호박엿이 최고요! 그럼 할머니가 최고요! 그러고 에이 아테이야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할머니들은 엿아가씨예요. 자, 엿 부러뜨릴 수 있겠어요, 할아버지?
꺾이건 못 꺾어? 그건
자신 있어요?
이 싫어.
자신 있어.
진우가 엿 꺾어라. 자, 이 엿을 자, 드시고, 자, 이렇게 드시고, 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못 꺾어도요 이제.
엔지!
이제 꺾긴 꺾었는데. 여치의 생명은 구멍.
진천
엔지!
진천.
최고.
거기 잘 안 돼.
자, 이엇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액션! 엔지! 아니, 왜 안 하세요?
아니, 시작을 안 했잖아.
시작을 안 했잖아. 시작을 안 했지. 영어로 다 하니까 알아들어 우리가. <laughs>
준비! 시작!
여치기의 생명은 구멍. 최고 최고.
엔지!
아이씨, 나 여기서 대화하니까 그러지. 여치기의 생명은 구멍.
진천.
엔지! 아니, 엿도 없는데 큰일 났네, 이거.
하나만 갖고 해 이거.
하나, 둘, 셋!
야,
엿.
예. 엔지!
다 했어 이제.
아니, 요거 찍어요.
이거 아니야, 그때 해본 아니야.
요걸 찍어야 돼. 그럼 여기서 연습해. 나오면.
아, 싫어, 그때 아니야, 그거.
오케이.
아, 싫어, 아니야.
하나, 둘, 셋. 그 대사하면서.
여치기 생명은 그냥.
구멍! 할머니! 구멍이 아니라 구멍!
야, 여치기 생명은 그냥.